네.
이게 비단 송언석 원내대표의 망언뿐만이 아니라요.
네.
김재원 최고위원도 최고위원회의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바로 이찍이다. 전 국민의 사십일 퍼센트에 속하는 국민 중 한 사람이다. 당신들의 횡포에 치를 떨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제발 그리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겠느냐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음, 김재원, 송언석, 전한길 이렇게 세 명인 것 같아요. 한두 사람은 아니고.
<laughs> 예.
이것도 해서는 안 될 말이죠.
예.
어떻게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죽으란 얘기잖아요.
예.
김재원 최고위원도 정치적 목적이 있어요.
음, 여긴 어디 나간답니까? 대구시장 나간다.
대구시장이요. 그러니까 대구든 어쨌든 보수적인 뭐 인식과 지지세가 강한 곳이니까 이런 발언을 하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이 좀 더 많으니 이렇게 각을 세워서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을 공격을 하면 야, 너 잘 싸우는구나.
예. 음.
야, 너 잘한다. 대구시장 경선에서 유리하다.
예.
본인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음.
앞으로 이제 대구 경북에 출마하려고 하는 분들은 말이 더 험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것보다 더요.
더 험해질 수 있죠.
예를 들면 어떤 발언들을 할까요?
제 입으로 담기는 어렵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참 귀를 씻어야 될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우려스럽습니다.
<laughs> 예. 음.
그러니까 대구 경북에서 이런 망언들을 한 분들이 뭐 경선에서 이기고 후보로 나가게 되면은 다른 지역 선거는 완전 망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이분들은 지역에서 더 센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수도권이라든지 충청권이라든지 이런 곳의 후보들은 난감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국민의 선택을 받지 않도록 현명한 판단하시는 것이 국민의힘과 보수를 살리는 길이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정치가 건강하려면 새, 새도 좌우의 날개로 날아야 한다고. 그 좌우의 균형이 좀 맞아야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담론이 생기면서 건강해지지 않습니까?
모르신 말이에요.
예. 그런데 자꾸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건 참 정말 어떻게 들여다봐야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이 사람들은 정치인 취급하지 마세요.
그러면 저는 그거예요. 아까 해, 해주신 말씀 중에 정상적으로 목소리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 그런데 지금 그 발언이 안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이건 왜 그런 겁니까?
네.
그러면 이럴 때일수록 사실 올바른 소신을 가진 정치인이라면 아, 그 발언은 잘못된 거다.
눈치 보는 거예요. 네.
사과해라. 이건 당의 입장과도 다르고 개인이 이건 책임져야 할 부분이다라고 나서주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중간지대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국민의힘의 그 보수성을 기대하는 분들은 아, 그래, 그래, 저 목소리가 나와줘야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지금 안 나온다는 것도 문제인 거잖아요, 사실.
음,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유튜버들은 이제 송언석 뭐 원내대표의 발언 잘했다 이런 분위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유튜브를 보는 국민의힘 많은 책임당원들은 잘했네, 와, 송언석이 뭐 잘못했어, 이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음. 예.
그러면은 선거에 출마하려고 하는 국민의힘의 의원들이나 당협위원장들이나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 그 강성 지지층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랑 각을 세운다라고 한다면 정치를 포기해야 될 거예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냥 목소리 내지 않고 눈치를 보면서 생명 연장이나 하자.
예.
그러니까 유산균과 같은 역할이나 하자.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참 안타깝습니다.
타깃이 돼가지고 공격당하면 문자 폭탄 받죠, 전화 받죠. 그럼 너는 이재명 편이냐? 막 너는 정청래 편이구나.
어.
이러면 어떻게 당할 거예요, 막.
그러니까 이런 것에 타켓이 되는 것은 안 좋다. 내 정치 생명이 안 좋다. 시간만 가라.
아.
그런 분위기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자기 몸 보신하기 위해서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는 분위기가 국민의힘에 지금 만연해 있다라는 것이고 선거 때까지도 쭉 이어질 거라고 보시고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그 선거도 내년 지방선거가 아니라 이천이십팔 년도 총선까지 다 이런 분위기가 계속될 것 같아요.
국회의원 선거. 예. 그래요.
네.
그때까지요.
그때 만약에 자기 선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선거를 한 사, 오 개월 앞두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국민의힘 대구 경북을 제외하고 전 지역에서 당선자 극히 드물어 막 이런 기사 나봐요.
네. 예. 네. 예. 그럼 어떻게 할?
그럼 의원들이 야 이거 안 되겠다. 지도부부터 너희들부터 내려와라.
음.
우리 이거 이제 비대위로 가자.
예.
그리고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이거 당에서 출당 조치시키자.
예.
그런 목소리가 나올 수 있죠.
지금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는 그때까지 안 나올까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정치인 부담감이 상당히 크고 또한 그 내란 동조를 했다라는 것, 모의를 했다라는 것, 방조를 했다라는 명백한 증거들이 나와야 되는 것이지 그냥 관저 앞에서 윤석열 지키자, 뭐 그리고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했던 것처럼 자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 국민의힘 의원들이 참석하지 못하게 당사로 가라, 예결위 회장으로 가라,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를 하겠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상당히 좀 무리한 것 같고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지방선거가 대단히 민주당에게 불리하다라는 전망, 그리고 총선도 민주당에게 불리하다.
예.
정치적으로 이재명 정권이 상당히 곤혹스러운 지경에 몰리게 됐다.
음.
그러면은 비장의 카드로 이거는 꺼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국민들에게 저 위헌정당 심판 이런 짓을 했고 저런 짓을 했고 김건희, 윤석열 이런 짓 했고 막 어, 반려견 사진 보면서 국민 걱정 안 하고 개 걱정이나 하는 윤석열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해야 될 수 있잖아요.
예. 음. 네.
위헌정당 심판에서 기각 결정이 나오더라도 계속 민, 국민의힘을 코너로 몰 수 있기 때문에 어려워지면, 진영 자체가 어려워지면은 정당 해산 심판을 하고 선거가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런 무리수는 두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진영이 어려워지면 그런 카드를 쓸 수도 있다고 해주셨는데 사실은 지금 그 내란과 관련된 위헌정당 해산 말고도요. 예, 윤석열이 후보 시절에 발언했던 허위 사실에 해당하는 그런 발언들도 있어서 이게 나중에 당선 무효까지도 나올 수 있는 만약에 이제 그런 사실관계들이 적나라하게 밝혀진다고 하면
그렇죠? 음. 예를 들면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제 아내는 말이야 뭐 손해만 봤습니다.
예, 네, 예.
이거 거짓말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또 경중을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거 진짜 맞다. 이게 이제 선거에 영향을 끼쳤다.
아니 이제 그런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대선 자체 무효다.
음, 네.
뭐 이렇게 되면 돈 물어내야 되겠죠. 뭐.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또 멘붕 올 거 아닙니까? 사백 몇십억.
돈 많아요. 지금 재산이 천이백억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런 걸로 무너지진 않는다.
사백억 정도.
그럼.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음. 아니, 똑같이 이재명 그 대통령이 예전에 민주당에 예, 있었을 시절에는 그렇게 엄혹하게 진짜 탈탈 털려가면서 말도 안 되는 것들로 기소를 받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게 공정한 잣대냐.
선거법으로.
그 차원에서 보면 사실 이건 공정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어쨌든 지금 이재명 정권이고 이재명 정권 하에서 그런 것이 문제가 됐다라고 하면 뭐 누군가는 이제 검찰이나 경찰이 이런 문제 제기를 법적으로 할 것이고 그럼 또 뭐 조사하고 재판받고 뭐 그렇게 되겠죠.
예. 음. 예. 음, 그래요.
우리가 뭐 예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스픽스와 경영푸드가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보리굴비 그리고 부채굴비 이 두 가지 종류인데요. 가격 품질 대한민국 최저 가격인데 품질 완전 만족합니다. 우와, 좋습니다. 굵고 크고 완벽하게 만족할 만한 가격. 한 마리 팔천 원대에 드리는 거 선물 세트 포장까지 여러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번 명절 선물 대단히 큰 칭찬 받을 겁니다. 경영푸드 스픽스 함께 달려갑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명절 선물 세트.
무더위에는 진짜 오리백숙이 최고인데요. 백 퍼센트 국내 나주산 오리와 유황, 능이버섯까지 들어간 진짜 오리백숙을 소개합니다. 이 가격과 물량 진짜 어렵게 준비했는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삼 점 육 킬로그램 구 인분이 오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홈쇼핑 완전 매진 제품이고 스픽스몰에서 단독 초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유황 묵은 능이 오리 백숙으로 온 가족 무더위를 이겨냅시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